예, 저는 그 미국 IAU 대학에 재학 중이고, 재직 중이고요. 우대빵 부동산이라고 지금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중개 플랫폼을 설립 운영하고 있습니다. 심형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교수님, 일단 그 육이칠 대책 발표 후에 지금 두 달이 정도 지났는데 지금 수도권 부동산 분위기는 어떤가요?
예. 예, 뭐 일단 정중동 상태죠. 예, 그리고 그 매수자분들은 이제 가격이 많이 떨어지기를 바라고, 매도자분들은 호가를 조정할 생각이 없으시고, 뭐 그런 상황이 좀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도 뭐 예전의 규제에 비해서는 거래량 감소폭도 그렇게 크지 않고요. 팔월 거래가 아마 삼천 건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 한 달이 더 남았으니까요. 그렇다 그러면 한 사오천 건 거래될 건데요. 그 정도면 뭐 서울의 이제 평균적인 거래량이거든요. 특히나 칠, 팔월은 이제 비수기고요. 그리고 어, 가격도 사실은 뭐 하락폭이 크지는 않고요. 이제 뭐 특정 지역들은 이제 상승폭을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비슷한 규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십이월 십육일 날 나왔던, 어, 규제가 있는데요. 그, 그때는 이제 십오억 이상 아파트는 아예 대출을 안 해줬죠. 예, 그때에 비해서도 이제 상당히 그 잘 버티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당시에는 어, 가장 피해가 있었던 데가 이제 강남 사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그 지역의 이제 아파트 매매가격 상승률이 영 점 삼삼 퍼센트였다가 이제 하락 전환합니다. 그래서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한 영 점 팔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던 중에 이제 대출 규제가 나왔고요. 구월 일일을 기준으로 한 두 달 정도 지난 시점에서 본다 그러면 한 영 점 일삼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폭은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제 상승한다는 걸 보면, 예, 과거와 좀 다른 이제 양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마 이게 그 지금 대부분의 지표들이 긍정적이고요. 저금리도 올해 뭐 한두 번 정도 더 인하할 거다라는 생각을 그 대부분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입주 물량은 이제 내년부터는 거의 없고, 그리고 전세 불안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상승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그런 요인이 더 크게 작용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예,
음, 지금 뭐 마포, 용산, 성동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도 상승률이 늘어났잖아요.
예, 맞습니다.
증가했잖아요.
예.
이렇게 됐을까요?
어, 최근에 이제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그 새로운 수요가 이제 서울 아파트 매입에 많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지방 자산가분들의 이제 서울 매입 수요입니다. 근데 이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그 마포나 성동이 어, 규제지역으로 또 지정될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 대부분 이제 일 주택자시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규제지역이 있는 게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구로 지정이 되면 취득세가 이제 팔 퍼센트 중과됩니다. 이제 그런 데 대한 불안감이 있, 있는 것 같고요. 어, 또 하나는 제, 어제 그 일요일 날 발표된 우리 그 대책에 보면 어, 토지거래 허가제도 이제 국토부에서 <laughs> 지정할 수 있도록 바뀌었어요. 예, 그럼 토지거래 허가제 같은 경우도 어, 일단 이 년 실거주를 해야 되는데 지방분들한테는 상당히 큰 규제입니다. 예, 우리가 수도권 쪽에서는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들어가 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지방 이제 자산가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규제죠. 어, 이런 점들이 조금 서두르시는 건 아닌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용성 쪽이 에, 그 가격 상승 폭이 다시 커지는, 예, 주요 요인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이제 재개발 재건축 투자들이 좀 늘어났습니다. 그게 이제 작년하고 올해 초까지는 이제 신축 위주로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요. 어, 이제 신축은 이제 가격이 비싸니까 좀 안전마진이 있는 재개발 재건축 쪽으로 이제 넘어가는 수요들이 좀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뭐 이런 분들이 강남 사기는 좀 부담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마포나 성동 쪽으로 에, 생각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최근에 은행에서는 이제 전세 퇴거 자금 같은 경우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풀어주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어, 규제를 조금씩 풀어주는 부분들도 좀 영향을 미친 것 같고요. 하지만 뭐 상승세는 영 점 일 매치 정도니까요. 이제 크지는 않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지난 일요일에 정부가 구칠 부동산 대책 발표했습니다. 네, 내용을 좀 쉽게 설명 부탁드리고 종합적으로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일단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공급 대책이 있고요. 예, 뭐 제가 볼 때는 영끌 공급 대책이라고 표현될 정도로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들여 가지고 그 철도 위에도 짓겠다, 뭐 학교 용지에도 짓겠다 이런 것까지 다 끌어들였으니까요. 거의 뭐, 예, 영끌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거래질서 확립이라든지 그죠? 뭐 이런 부분은 사실은 규정 그냥 규제입니다. 말로 이제 좋게 표현해서 그렇지만 예, 규제고요. 이제 규제 지역의 엘티브이 비율을 이제 오십에서 사십 퍼센트 낮춘다든지 아니면 전세 대출을 우리 각 기관마다 이제 대출해주는 금액이 좀 달랐거든요. 그걸 이제 이억 원으로 통일한다든지 뭐 이런 이제 규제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제 공급 대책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측면에서는 핵심이 뭐 엘에이치가 직접 시행을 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과거에 이제 하지 않았던 걸 새로 도입하는 건데요. 어, 두 가지 문제가 있겠죠. 일단 엘에이치 조직 개편이 지금은 뭐 전혀 이게 그 소위 이야기해서 땅 장사를 하는 구조인데 이제 집 장사를 하는 구조로 바뀌어야 되겠죠. 예, 그렇다 그러면 지금 그런 인력이 없기 때문에 그죠. 조직 개편을 단행해야 되고요. 어, 또 하나 문제는 이제 과거에도 이제 엘에이치 직원분들 좀 비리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걸 이제 시행을 한다 그러면 훨씬 더 그에 대한 문제가 크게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막을 수 있느냐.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엘에이치 개혁위원회를 예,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미 뭐 민간 쪽은 제가 알고 있기로 세종대 임재만 교수가 이제 위원장으로 이제 선정이 되셨는데요. 뭐 그런 걸 통해서 이제 공급하는 방식이라든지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 조직 개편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정부 생각은 이제 올해 안에 뭐 이렇게 좀 계획을 만들겠다 이러지만 그것도 이제 계획인 거고요. 그래서 일, 이 년 정도 저는 이제 그 공백이 발생할 소지가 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그 조성된 택지를 더 이상 팔지 않는 걸로 그냥 딱 결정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일, 이 년 동안 이제 택지를 팔지 않는다 그러면 공급에 뭐 민간에서 할 수 있는 공급 자체도 없어지니까요. 그래서 어 그런 공급 발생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공백 문제가 뭐 이런 부분도 좀 걱정되고요. 어, 또 하나는 이제 그 본인이 시행을 하는데 시공은 할 수가 없거든요. 만약 시공 인력까지 포함한다 그러면 엘에이치가 지금 뭐 제가 알고 있기로 만 명이 안 되는데요. 뭐 어마어마한 인력이 들어가야 될 겁니다. 이거는 뭐 세금 낭비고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시공은 이제 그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제 시공회사에서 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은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시공이 여러 가지 고민을 했는데 도급형 예, 시공입니다. 그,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우리가 단순 도급공사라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우리 대형 건설회사 같은 경우는 책임 준공 같은 걸 걸고 그죠. 공사비를 상당히 높게 책정을 해서 마진이 컸던 공사를 했거든요. 그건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게 내가 이제 책임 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리스크에 따르는 그죠 프리미엄을 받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걸 이제 할 수 없는 그냥 단순 도급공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좋은 브랜드를 가진 대형 건설회사들은 제가 볼 때는 여기에 크게 관심이 없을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이제 그 중대재해, 중대재해처벌법이라든지 아니면 그 어, 제로 에너지 건축물 인정제 이런 거가 도입됐기 때문에 그 시공만으로 해서 수익을 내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 현장에서 이제 그 무슨 그 사망사고 같은 게 일어나면 일단 현장이 스톱되고요. 그리고 잘못하면 이제 대표이사도 잡혀가고 <laughs> 뭐 영업정지 당할 수 있고 이렇게 지금 굉장히 이제 그죠? 예, 법이라든지 정부 차원에서 강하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진은 적은데 리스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이런 단순 도급공사를 과연 대형 건설회사들이 할 거냐? 저는 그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고 봅니다. 대신에 이제 뭐 중견이나 그 중소건설사들은 이제 관심이 있겠죠. 예, 근데 그 브랜드는 또 주택 수요자들이 원하는 브랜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그 불일치하는 부분을 이제 엘에이치에서 어떻게 그 조정해 나갈 건가, 이게 이제 큰 문제가 될 거고요. 어, 또 하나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규제 정책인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규제 지역, 지금은 이제 강남 삼 구하고 용산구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규제 지역의 엘티브이가 과거에는 오십 퍼센트였는데 이걸 사십 퍼센트로 낮췄어요. 어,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한국 부동산원 통계를 보면 강남 사 구에 에, 우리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이 이십이억 정도 됩니다. 그거를, 어, 사십 퍼센트 낮추더라도 거의 한 구억 원인데 이미 그죠? 대출 규제를 통해서 육억 원 이상을 안 빌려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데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뭐냐 그러면 그 규제에도 딱 명확하게 적혀 있는 게 수도권 규제 지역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규제 지역을 이제 확대할 가능성은 있다. 확대한다 그러면 십억 원 정도의 주택 가격을 가지고 있는 지역에서는 이 그 규제가 의미가 있거든요. 사십 퍼센트 낮추면 사억밖에 안 해주니까 기존의 육억보다도 훨씬 강력한 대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규제 지역을 확대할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그다음에 전세 대출을 이제 일원화한 거죠. 예, 그 뭐 우리가 서울보증이라는 데는 한 삼억 정도 빌려주고요. 정부의 이제 주택도시보증공사 같은 경우 이억 정도 빌려주는데 이걸 이제 이억 원으로 일원화한 건데 뭐 한 일억 정도 적게 빌려주는 거니까요. 그에 따라서 이제 그 갭 투자 하시는 집주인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더 자금을 빌리셔야 되기 때문에 에, 조금 불편함이 있다. 그렇지만 안 빌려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에, 전세 대출 규제는 우리가 예상했던 뭐 디에스알에 넣는다든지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는 어, 고려하고 있지 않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 현재 나온 대책 중에서 이제 규제 정책 같은 경우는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현재로서는 크지 않다. 뭐 이렇게 예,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공급 대책 같은 경우도 이십칠만 호를 하는 건데요. 매년 예, 이 숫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많고 제가 볼 때는 어, 실무자가 만든 것 같지는 않고요. 위에서 내려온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십칠만 호를 현실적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좀 뭐 과하게 이렇게 해서 뭔가 공급이 많이 된다라는 걸 이제 좀 나타내고 싶어 하는 건데, 뭐 현실적인 대책은 사실은 뭐 이게 명확하게 손에 잡히는 거는 없고, 뭐 정말 철도, 뭐 학교 용지, 뭐 그다음에 노후 그 공공청사, 뭐 유휴부지 이런 건데 이미 그죠? 뭐 상당 부분이 나온 이야기들이고요. 근데 과거에도 이제 나온 이야기가 지금 또 제대로 안 되고 있는데 과연 뭐 그 제대로 될지 이런 거는 좀 더 고민해 봐야 된다. 뭐 그렇게 봅니다. 예.
그래도 이천사십 년까지 백삼십오만 호를 서울 수도권에 공급하겠다는 건 엄청난 규모이긴 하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잘 될지, 지금까지도 안 됐는데 왜 갑자기 그런 게 가능할지 이런 거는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번 대책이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은 크지 않다.
예, 저는 뭐 지금 그 꿈틀거리고 있는 뭐 지방이나 이제 서울 외곽 쪽은 모르겠지만 지금 꿈틀거리고 있는 서울의 이제 주거 핵심 지역의 이제 가격들은 뭐 오히려 더 올려놓을 가능성이 있다. 뭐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음, 그 현 시점에서 이제 실수, 실수요자 입장에서 지금 전세를 유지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기존 주택이라도 하루빨리 매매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이번에 공급 예정된 게 많으니까 이제 앞으로 청약을 좀 기다려야 할지 어떤 선택이 좀 현명할까요?
네. 네. 어, 저는 그 뭐 딱 하나만 가지고 주택 수요자들이 고민하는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요. 청약 청약도 계속 이제 그죠? 노려보시는 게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급매 같은 것도 그죠? 예, 찾으시는 게 좋다라고 봅니다. 지금과 같이 뭐 어느 정도는 그죠? 시장이 좀 안정화되어 있을 때는 오히려 급매 같은 게 예, 지역에 따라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급매도 노려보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뭐 재개발 재건축 쪽도 예, 계속 주시하시면서 뭐 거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매물 같은 게 시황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세 가지를 다 검토하시면서 하시는 건 좋은데 저는 뭐 올해 이제 매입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대부분 이제 무주택자분들은 전세나 월세를 사실 건데요. 내년 내후년부터는 상당히 어려워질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 가격도 많이 올라가고요. 일단 전세 매물을 찾기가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월세 가격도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월세나 전세 올라가는 거 생각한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그냥 그 가격으로 조금 더 못해서 그냥 매매를 하시는 거. 물론 이제 지금 서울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뭐 입주하는 지역이라든지 이렇게 찾아보시면 또 뭐 구축이라든지 그죠? 이런 저렴한 데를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데 중에 잘 호재가 있는 지역을 잘 고르시면 저는 뭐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마용성 같은 경우에는 접근할 때 주의해야 할 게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어, 그 말씀드렸듯이 내가 뭐 한 채가 있는데 한 채를 더 산다고 한다 그러면 그 정부에서는 어쨌든 규제 지역을 확대하겠다는 게 우리가 대책에 보면 거의 명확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올해 내로 저는 마포나 이제 성동 정도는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은 지정되지 않을까. 그거는 이제 국토부에서 하는 건데요. 그리고 또 조금 강하게 나간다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제도 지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서울시와 협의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사실은 조금 우리가 그 뭐 이제 들리는 이야기로 보면 이제 어쨌든 국토 지금 정권을 잡고 있는 건 민주당이고 서울시는 이제 국, 국민의힘에서 이제 그죠 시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정책의 불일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에, 기존에 이제 뭐 토허제 같은 경우도 이제 국토부에서 가져가는 뭐 이건 뭐 법안 통과하겠죠. <laughs> 지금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토허제도 이제 저는 지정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뭐 지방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상당히 이제 곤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 본인의 현 상황에 맞춰가지고 지금 마포나 성동 쪽을 진입하시는 경우에는 예, 언제 매입하셔야 될지를 조금 더 이제 고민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정부 입장에서는 규제 지역을 확대할 거다라는 건 전문가분들이 대부분 이제 동의하시고도 계시거든요. 그리고 뭐 이 정부가 하는 방식을 생각해 본다 그러면 서울 전역을 그냥 한꺼번에 묶을 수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생각하셔가지고 본인 이제 서, 서두르시, 서두르시다든지 뭐 일정에 맞춰가지고 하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보고요. 또 하나는 어쨌든 뭐 우리가 신축이 많이 올랐으니까요. 뭐 구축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신축 아닌 재건, 재건축 재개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많거든요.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뭐 좋은 지역에 신축, 좋은 지역에 이제 구축을 살지 아니면 좀 그저 중급지나 중상급지에 예, 신축을 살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을 이제 같이 좀 하시면서 다양한 방법들을 고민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마포나 성동을 지금 구매하셨다가 갑자기 토지거래 허가 구역 지정 이렇게 돼버리면 그때부터는 던지는 매물이 발생할 수도 있겠네요.
예. 아, 근데 뭐 저희도 최근에 이제 성동에 아파트 하나를 매매를 했는데요.
예.
매물이 없습니다. 한 단지 하나, 두 개 정도밖에 없거든요. 평형대별로 거의 하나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으면 나오는 거고요. 거의 안 되는. 그러니까 지금 성수동 같은 경우 핵심 지역이 이제 뚝섬, 성수역, 뭐 서울숲역 요 지역인데요. 거기는 호재가 너무 많거든요. 삼표 그 부지 같은 경우도 이제 문화공간으로 바뀌죠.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유심히 보고 있는 전략정비구역 같은 경우 이제 본격적으로 달리고 있거든요. 이런 지역에 사시는 집주인분이 아, 그걸 판다. 예, 그렇게 생각, 물론 이제 강남으로 간다든지 이렇게 이제 이동 수요가 있는 경우에는 가능한데요. 일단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 뭐 토허제가 지정되면 이제 주춤할 수는 있는데요. 뭐 매물이 쏟아진다. 이거는 뭐 저희가 그 지금 대출 규제가 나오고 난 다음에 서울의 이제 주요 핵심지의 상황을 보신다 그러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예, 그래서 뭐 그런 걸 기대하시면서 이제 그 매입 안 하는 것보다는 조금 서두르시는 게 예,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뭐 대부분은 이제 그 시장주의자로서 이제 시장을 바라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재명 정권 한 오 년 동안 계속 오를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은 뭐 어떤 면에서 보면 상승기 초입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매수하시는 것이 훨씬 더 예, 좀 안정적이면서 가격 상승을 더 볼 수 있겠죠. 예.
재건축 재개발 투자도 좀 고려해 보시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 어느 정도 매력이 있다고 보시, 보시는지 그리고 좀 접근할 때 주의할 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재개발 재건축도 지금 집을 매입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수단이고요. 뭐 서울의 어느 뭐 어지간한 지역들은 잘 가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어, 물론 이제 정치적 변수는 좀 있습니다. 내년 이제 지방선거 같은 것들 좀 고려해 보셔야 되는데요. 어쨌든 뭐 서울에 집이 부족하기 때문에 만약 뭐 정권이 바뀐다고 하더라도 뭐 저는 뭐 그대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어, 작년이나 올해 초까지 이제 신축이 많이 올랐으니까요. 재건축하고 신축하고 가격 차이도 꽤 벌어졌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오르는 거 보면 연, 연령이 이제 많은 주택들, 연수가 많은 주택들이 이제 최근에 다시 오르고 있고요. 저는 뭐 이제 재초환 같은 게 없는 재개발 사업들 괜찮다고 보는데요. 재건축하고 다르게 재개발 사업은 이제 아파트로 바뀌기 전에 상당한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확인하실 때는 뭐 저, 중개사분 이야기를 듣는 것도 좋고요. 주변에 이제 전문가분 의견을 듣는 것도 좋은데요. 무조건 조합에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합에 찾아가고 조합에 전화해보고 뭐 이렇게 해서 이게 뭐 입주권이 나오는 그죠, 예, 상품인지 아닌지 뭐 우리가 뚜껑이라 그래서 무허가도 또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 이제 조심하셔가지고 보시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지금 정부는 이제 민주당 정부지 않습니까? 근데 민주당 정부의 특징이 뭐 전세 안 좋아하고 어, 뭐, 그, 재개발, 재건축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 그렇기 때문에, 어, 초기 단계의 재건축, 재개발은 이제 진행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봐요. 특히나 최근에는 이제 공사비 이슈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좀 어느 정도 사업이 진행된 단지, 예, 아파트로서 윤곽을 이제 갖추어가는 단지, 사업시행인가 이후의 단지가 좋지 않을까. 특히나 요번 일요일 날 발표된 대책에 보면 사업시행인가와 관리처분인가를 같이 어, 해줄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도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진행된 단지들을 이제 보시는 것이 예, 좋지 않을까, 뭐 그렇게 봅니다. 예.
어, 하나 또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럼 이번 어, 부동산 대책에 좀 수도권과 서울이 많이 포커스가 돼 있는 것 같은데 지방은 좀 그 이번 대책에 좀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좀 예상하시는 게 있을까요?
어, 지방은 이제 실질적인 혜택을 줘야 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도 뭐냐 그러면 어, 뭐, 뭐 규제는 수도권에만 적용하고 지방은 적용 안 하겠다. 이걸 이제 정부에서는 혜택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최근에 나온 이제 뭐 세컨드 홈 특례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데요. 어, 세컨드 홈 특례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주택자가 매입해야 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일 주택자가 지방에 그런 세컨 홈을 적극적으로 매수할 가능성은 거의 없거든요. 그럼 이걸 이제 다주택자한테 푼다든지, 그죠? 이렇게 이게 저는 지방의 혜택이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항상 이야기해왔던 양도세 면제, 오 년 양도세 면제, 뭐 이런 것들이 실질적인 혜택인데, 아, 그걸 지금 정부에서 할 수 있을까? 안 그래도 돈이 없는 정부에서 이게 이재명 정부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은 많은 걸 하고 싶어 하는데 돈은 가장 적을 때 이제 집권을 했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제가 볼 때 뭐 지방에 실질적인 혜택을 준다는 게 우리가 뭐 핵심이 뭐겠습니까? 대출이나 세금에 대한 혜택을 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 가장 부족한 정부에서 과연 그렇게 많이 해줄 수 있을지 저는 조금 의문이고요. 그렇다 그러면 지방에 실질적인 혜택이 없는데 갑자기 지방의 부동산이 좋아질 거냐, 그렇게 보기는 힘들어요. 지방의 미분양이 지금 준공업 미분양 같은 경우 팔십사 퍼센트가 이제 지방에 있거든요. 근데 이게 최근 몇 년 동안은 계속 그냥 팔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조금 조금씩 늘어왔거든요. 그래서 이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정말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는 뭔가 혜택을 줘야 되는데 아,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럼 교수님께서 예측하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변수 그리고 대응 전략이 있다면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대출 규제가 정부에서 쓸 수 있는 거라고 봅니다. 뭐 우리가 처음 나왔던 육이칠 대책은 완전히 대출 규제였고요. 그다음에 이번 대책에도 보면 대출 규제가 상당히 들어있거든요. 규제에는. 근데 이게 대출 규제가 정부에서 쓰기 되게 좋죠. 왜냐하면 이게 뭐 법을 바꿀 <laughs> 필요가 없이 그냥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창구지도라 그러죠. 은행장 분들 다 불러가지고 열심히 합시다 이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볼 때 사용할 수 있는 대책으로서 많이 쓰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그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이게 대출 규제는 오히려 이제 지역적으로 볼다 그러면 서울 외곽이나 아니면 지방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강남에 사시는 분들이 대출을 엄청나게 일으켜가지고 강남 집을 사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무주택자가 강남을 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뭐 마포나 성동에 계시는 분들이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거기도 이미 이십억이 훌쩍 넘는데 삼십억짜리 집으로 가는데 뭘 그렇게 대출을 많이 일으키겠습니까? 그리고 대부분 자산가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지역적으로 보면 오히려 그런 지역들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뭐 이런 점들을 좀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뭐 금리 같은 경우도 그죠. 지금 굉장히 큰 변수라고 봅니다. 하반기에 한 번 정도는 그죠. 기준금리가 인하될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저는 기준금리가 인하된다고 해서 시장금리까지, 즉 대출금리죠. 시장금리까지 인하될 거냐 이런 거는 조금 정부의 규제하고 맞물려서 봐야 된다. 그래서 항상 이제 뭐 대출 상담사 분들이 있으니까요. 조금 물어보시고 어, 지금 가가지고 이제 대출을 이렇게 보시면 한 사 퍼센트 초반대거든요. 근데 우리가 기준금리가 일 퍼센트 더 높았던 작년 초만 하더라도 삼 퍼센트 초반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장금리가 완전히 따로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런 거를 염두에 두시면서 대출 상담사분하고 조금 자주 이제, 예, 접촉하시는 게 좋고요. 어, 뭐, 이런 저런 이제 규제들이 있는데요. 뭐, 어쨌든 이제 이걸 뭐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적절한 시점에 좋은 상품을 사는 거기 때문에요. 계속적으로 시장을 떠나지 않으면서 보시는 게 좋겠죠. 예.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부동산 매매 투자 원칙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렇게 뭐, 그 아예 시장을 떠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아우, 난 이제 더 이상 못 사겠다. 대출 규제가 육억까지밖에 안 해주는데, 어우, 내가 이제 뭐 이렇게 마포나 성동 갈 수 있을까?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아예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건 저는 바람직한 방법은 아니라고 봅니다. 계속 이제 방법을 찾아 나가시면 뭐 뭔가 이제 대안을 만드실 수 있다라고 보고요. 어, 본인이 이제 원하시는 그 옮기려고 하는 집이 뭐 살려고 하는 집이 한 두세 개 정도는 있으실 거예요. 그 지역의 이제 그 매물의 상황 같은 거는 계속 주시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급매가 나온다 그러면 뭐 당장 이제 그냥 달려가 보시는 것도 저는 좋고요. 그래서 이제 현장에 있는 그런 급매가 나오는 부분은 이제 공인중개사분들이 제일 잘 알거든요. 그래서 어, 가끔씩 이제 찾아가시기도 하고, 그죠? 연락도 자주 하시고 이러면서 친분을 쌓아 나가면 좋은 급매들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시장을 완전히 떠나지는 말고 계속 시장을 좀 주시하시는 게 그냥 관망이 아니라 대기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